와! <laughs> 안녕하세요, 크랭키한입니다. 제 채널에 이분이 나오실 거라고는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laughs> 아, 그래도 유튜브계에서는 볼링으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원탑이시니까 저 같은 이제 쩌리짱 채널에 <laughs> 나와주셔서 일단 감사합니다.
아이 뭐 홍애니도 나왔는데 우리 세계 챔피언. 아니에요. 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기 볼링매니아 조영선 선수시고요. 볼링매니아 채널에서 영선이 형한테 지는 바람에 PPL 이용권 당 한 물을 왔습니다. <laughs> 또 그냥 또 PPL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컨텐츠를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다가 내가 영선이 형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그렇죠.
어이가 없네.
이 볼링은 또 장비빨이 중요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장비빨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장비빨을 풀 장착해서 볼링을 칠 거고요. 영선이 형은 하우스볼을 이용해서 중약지 테이프, 엄지 테이프 이런 거 안 쓸 겁니다.
어이가 없네.
신발은 이제 예외를 조금 부탁드릴게요.
아, 신발 벗을까? 저 이거 쓰면 안 돼요?
그거 안 되죠?
와, 나 이거 컨디션 없을 때 또 꿀팁 있어요.
텐핀 안 나갈 때 그거 쓰면 텐핀 나가잖아요. 아, 있어요 또?
네, 있어요.
세계 1등한 이 선수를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진공이네 영상 못 봤어요? 하우스볼로 꽤 쳐요.
하우스볼로 더 잘 치시는 것 같던데. 그리고 오늘 패턴이 브런스윅 챌린지컵 1차, 3차 패턴이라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이드가 아주 빳빳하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리한 조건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하우스볼로 치기에는 네, 사이드가 좀 돌기 때문에 좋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볼링매니아 로테이션 볼컵을 홍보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품절이 돼버렸어요.
아쉽게도 1차 물량이 품절이 됐어요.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다 나갈지 몰랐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제가 봤을 때 기존 작보다 좀 더 잘 돌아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1차 물량이 다 재고가 소진이 되었지만 2차 물량도 준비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거를 광고를 하려고 했는데 다 나갔으니 다른 거를 또
네. 저 앨범 홍보하러 다니는 것 같아요. 그 아이돌들이 그 예능 돌아다니면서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올.
<laughs> 앨범 나와가지고 예. 세탁이 가능해요?
네, 가죽 볼타올은 세탁이 좀 어렵잖아요. 세탁이 가능하게 그러니까 위에는 이제 샤무드, 여기에는 이제 극세사로 해가지고 구매를 해보시면은 이 그립감이 정말 좋아요.
극세사.
볼타올 만들 때 그립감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제가 아까 이거 잠깐 써봤는데 일단 되게 가볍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손에 착 달라붙지는 않지만 잘 달라붙어 있어서 이렇게 놓고 닦는 분들은 사실 자석이 들어간 손에 착 감기는 볼타올이 좋으실 건데 들고 닦는 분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쓰기에 좋은 게 가죽 볼타올은 새 거 쓰면 뻑뻑해가지고 안 미끄러지잖아요.
그래, 안 미끄러지니까.
얘는 딱 올려놓고 쑥쑥쑥 그러면 살살 돌아가요.
간지, 간지.
요즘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 볼링공을 들고 닦으면 에겐남, 들고 닦으면 테토남.
네, 알겠나? 간지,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월, 이거를 들면 여러분도 테토남처럼 여성분들도 들고 닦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다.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올. 제목이 항상 길죠.
그렇죠.
우리는 제목에 모든 기능을 다 설명해줘.
네.
그러니까 제목만 들어도 이 기능을 아는 거지.
<laughs> 아, 이게 이거 근데 세탁이 가능하면 판매하는 입장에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우리 동호인분들은 새 거 좋아해요.
이래. 네.
<laughs> 네.
<laughs> 이거 색감이 마치 팬케이크 같아요.
네.
여기다가 메이플 시럽 지금 올려야 될 것 같이. 팬케이크같이 생긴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월 한 세트 6개 25,000원.
원가가 다시 만드는데 또 올라가지 않는 이상 이제 가격 변동 없이 그냥 쭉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닦이는 게 아니라 잘 닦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손에 차기 약간 이제 판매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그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가죽 볼 타올이 금지가 된다라는 소문이 있었어.
아, 소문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거에 또 대비해서 만드는 볼 타올이에요.
항상 볼링매니아 용품들이 새로 나오면은 기대가 돼요. 직접 bowler가, 선수가 고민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도 있었고 실패한 제품도 있었지만 최대한 좋은 상품을 개발하려고 노력한다는 점, 네, 알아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 타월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 잠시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장비인데 요거 어떻게 사용?
네. 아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거는 아니 PPL 하러 왔는데 이거 볼이 닦이는지 안 닦이는지는 이거 해봐야 되잖아.
<laughs> 아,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그치. 요거까지는 제가 또 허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시죠. 내가 크랭키한 먼저 넣어달라 그랬는데 우리 직원이 나 초구 좋아하는지 알고 <laughs> 또 아, 하우스볼 12파운드.
그쵸. 12파운드?
12파운드.
에겐남 아닌가요? 아, 제가 영선이 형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조금씩 드는데요.
아우, 레인 말랐는데? <laughs> 지금 오프닝 너무 길어가지고.
Breakdown이 왔나요? 근데 또 저거 또 커버 또 가능한 또.
아, 저거는 좀 노려볼만 하죠.
그쵸?
네.
아, 생각보다 볼링공이 또 안쪽으로 내려가니까 안 도네요.
아, 그렇죠. 이게 하우스볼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하드볼로 치는 거잖아요.
<laughs> 아, 소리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아까보다 지금 조금 레인이 돌아서 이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안쪽을 쳐야 되나, 지금 아니면 바깥쪽을 더 내려와서 이용해서 쳐야 되나, 지금 약간 고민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저는 이제 신상볼로 베이퍼 라이 조영선으로 치겠습니다.
저 베이퍼 라이 조로요? <laughs>
오. 오.
간지!
당황한 표정 보이거든요?
아, 이거는 핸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볼링공 중요하거든요.
이게 볼링은 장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볼링매니아 중약지 테이프에 볼링매니아 엄지 핸드 컨디셔너에 볼 타월까지 지금 풀 장착해서 지금 영선이 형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빵꾸가 나가지고 이거 약간 이제 긴장되는데, 여러분 컨디셔너가 혹시 안 가져오셨다 그러면 이 신발 요 먼지를 이렇게 <laughs> 요거 붙여야 돼. 사실 내가 컨디셔너를 못 쓰게 해가지고.
마세라티 뽑았습니다.
나 지금 잘 쳤거든 이번에.
아니, 시합 때 마세라티가 나온 적 있으신가요?
시합 때는 없죠. 저 마세라티 남으면은 너 볼 12파운드로 치냐. <laughs> 510, 57 남아도 우리 많이 무시하거든요.
그쵸?
회전 없네.
아, 이거.
야, 이거는
이것은 살짝 좀 죄송하기도 한 게 어떻게 보면 볼링 커리어로 정말 하이를 찍으신 분인데 제가 이렇게 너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한테 승글징글 진국이네.
<laughs>
그 house baller들이 저한테 많이 와서 house baller.
예.
근데 자기는 my ball로 치면서 나한테 house baller 치자고 하는 사람은 없었지.
진짜 처음이죠?
그게 나야.
양아치니?
야.
제가 영선이 형을 꼭 한 번이라도 이기는 게 제 인생의 소원이었는데 오늘 일단 희망이 살짝 보입니다.
<laughs> 우리 이럴 때 박종우가 생각나네요. 형은 나 절대 못 이긴다고.
그렇죠. 종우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형을 동호인이라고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런 말을 가끔 하는데 영선이 형을 종우보다 어떻게 보면은 커리어적으로 훨씬 높아요.
예, 예. 아니에요. 종우가 훨씬 더 대단한 선수죠. 연금 점수가 일단 나보다 높아요.
만땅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만땅은 아니에요. 포기의 목적을 이제 달성하고 국가대표는 이제 아이 뭐 물려줬다기보다 조금 더 이제 사업체에 집중하기 위해서 국가대표를 빨리 은퇴를 하게 된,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저 후배들한테 물려주는. 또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가대표를 하는 친구들은 보면은 실업 선수들이 전국체전이 끝나고 나서 잠깐 그 휴가처럼 그 있는 시간조차 얘네들은 없더라고요.
그 시합을 나가거나 선수촌에 들어가거나, 저는 이제 선수촌 들어가는 생활을 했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 분을 제가 모시고 오늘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한 번은 빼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더블 치면 이거 조금 이거 이 예고편 나왔는데 마세라티 딱 나오는 거. <laughs> 아, 너무 화난다. 너무 화나는데? 자기는 막 다 돌아오는 공으로 치고 나는 one three 들어가도 마세라티 나오는 공. <laughs> 회전 없네.
좀 샷이 세졌는데? 아!
조금 더 두껍게 쳐야 되는데 저기 12파운드라.
네. 네.
어우, 어우, 척카바타 코트로스.
1프레임, 2프레임은 약간 설렁설렁 치셨는데 갑자기 샷이 갑자기 세졌어요.
지금은 좀 지금 회전을 최대한으로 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볼링의 장비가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볼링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요.
회전 없네. 아, 그쵸.
요런 거 하나하나.
근데 그런 게 있지, 이제. 아, 장비를 했는데도 150 치는 게 나오잖아.
아, 그쵸.
그러면 이제 하우스볼 치시는 분들 이제 댓글도 남긴다고. <laughs> 내가 쳐도 150은 치겠다.
이 볼링이라는 운동이 쉬운 운동은 아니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고 그쵸.
어려운 운동이에요. 볼링공이 둥글기 때문에.
둥글고 무겁고 이 무거운 걸 가지고 정교하게 해야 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아무리 장비를 갖추더라도 처음부터 막 영선이 형처럼 잘 칠 수는 없습니다.
네.
저 또한 지금 한 볼링 친 지 8년 정도 됐는데 아직도 부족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거든요.
지금 뭐 모션은 거의 선수 모션이에요.
네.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요?
네, 많이 늘었어. 치는 거, 점수를 떠나서.
네. 형님이 봤을 때 혹시 실업 선수나 프로 선수 중에 제 자세가 느낌이 비슷한 선수가 혹시 있나요?
없어, 없어.
없어요?
호주파요, 호주파.
호주.
약간.
<laughs> 근데 사실 저는 되게 뿌듯해요.
<laughs>
그래서 왜냐면 저는 저만의 자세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네. 네.
처음에는 많이 누구를 따라했어요. 진짜 형님도 따라하고 해솔이도 따라하고 종호도 따라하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 자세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볼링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기만의 느낌, 자기만의 감각을 이용해서 투구를 하는 거예요. 자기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가르쳐 주더라도 이거를 내 걸로 만드는 거.
제가 영선이 형 채널에서 점수를 너무 못 쳐서 <laughs> 점수 좀 오늘 좀 잘 쳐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원래 볼 닦을 때 이렇게 들고 안 닦아요. 저는 에겐남이라서. 그래서 저는 로테이션 볼컵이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시합장 가면 홀수 테이블, 짝수 테이블에 두 개 딱 놓고 하는 편인데 요 녀석은 이렇게 쉽게 쉽게 쉽게.
간지! 서서서서서서. 자, 10번 핀 50대 50.
아, 저는 아닙니다. 10번 핀 70대 30.
아, 70.
못 잡을 확률 70.
<laughs>
<laughs> 잡았죠? 아, 30%의 기적.
아, 내가 더블 한번 쳐야, 터키를 쳐야 돼. 터키를 쳐야 지금 안방인데.
그 볼링의 희열에 나온 게스트들의 마음이지 않을까.
이야.
<laughs> 항상 영선이 형이 짱짱 치면 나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
아, 이거 오늘 멱살 잡겠는데요?
<laughs> 이거 오늘 거울 치료 들어갑니다. <laughs>
야, 우리 볼링매니아에 출연했던 모든 게스트분, 아유, 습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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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
잠시만요. 이거 금지예요, 이거.
아니, 습관, 습관. 긴장이 되니까 이제, 아, 이거는 루틴이어가지고.
<laughs> 영선이 형 긴장하게 만드는 크랭키한. 오, 좋은데요? 와!
빵!
이거를 또 만들어내시네요.
야, 이게 근데 더블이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죠?
조금 더 거기에서 가터 쪽으로 빼서 더 이제 강하게 들어오게 가야 되는데.
이제 좀 각이 조금 어느 정도 있어야지 좀 밀고 들어가니까.
예, 왜냐면 저게 가벼운 파운드니까 이게 또 더 쉽지가 않네.
그렇죠. 그래 아까 그런 말씀하셨죠. 조금 두껍게 쳐야 되는데 라고 하셨잖아요.
아니면 진짜 저렇게 아스바리를 치거나 정타로 치면 안 나가. 5번 핀이 이게 뚫고 못 가기 때문에. 아, 지금 직구로 쳐야 되나? <laughs> 지금
직구 <laughs> 해외 직구요? 안 돼! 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안쪽, 안쪽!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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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아, 전투구도 살짝 안쪽이어가지고 이번에 아 좀만 더 벌려야지 생각했는데 또 똑같이 안쪽 났어요.
야, 70대 30.
70대 30. <laughs> 황승구 코치랑 시합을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제가 10번이 남으면은 승국이가 긴장을 해요. <laughs>
그 긴장되는 팀원들이 있지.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일단 형님 라인이 나오신 것 같은데, 라인은 있는데, 예.
아, 라인은 있어요. one three에 들어가는 라인이 있는데 핀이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예. 그거는 약간 기도 메타로.
아, 지금 기도해야 돼.
<laughs> 저는 핀이 안 나가기를, 저 또 요거 제가 압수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아, 이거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아, 이거. 압수, 압수. 압수.
주머니에 넣어놓겠습니다. 오! 와!
아! 얘기한 대로 돼서 조금 더 사이드 쪽으로 빼서 입사각을 지금 만들었어요.
근데 저거 약간 거터할까봐.
아이, 저 정도는 아니죠. 당연히 긴장은 되지만 에이, 저 정도는 거터 정도는 아니었다.
<laughs> 왜냐면 브레이크가 지금 두 쪽, 세 쪽 정도, 한쪽까지 나가면 불안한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우와!
우와!
지금은 잘 쳤다.
잘 쳤다.
예.
제가 처음에 자신감이 막 이만큼 올라왔는데 갑자기 나는 핀이 안 나가고 영선이 형이 핀이 나가니까
이제 빵꾸 한번 나면 우와!
우와!
마스라티만 안 남았어도. 그러니까 저게 이제 안쪽을 이용해서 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쳤는데, 아, 아니다. 입사각이 나와야 되겠다. 아, 맞아요.
안쪽에서 치면 미끄러지니까. 영선이 형의 기세가 지금 올라와 있는 만큼 저도 신경 써서 집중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에서는 이 패턴 자체가 오일 볼륨이 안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름이 없는 곳을 나갔다 들어와야 사이드 핀이 좀 나갈 것 같거든요. 됐어!
한번 빵꾸가 났어야지.
지금 약간 빵꾸나기 쉽지 않은 라인이에요.
라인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요 챌린지컵 패턴을 제가 1차, 3차 대회를 다 나가서 애매하게 윗자리를 치니까 바깥 미스 하는 순간 막 파더라고요.
아, 근데 엄청 왕파다 진짜.
아, 지금 패턴이, 그리고 또 볼이 vaporize 아니겠습니까?
베이퍼라이조.
베이퍼라이 조영선.
<laughs> 아, 이번만 한번 나오면 좀 해볼만 한데.
<laughs> 터키면 진짜 저도 불안해집니다.
예.
오, 잘 나갔는데? 와! 또 5, 7이 남을 뻔했는데.
까비. 또 7번 핀 어려운데. <laughs>
<laughs> 확실히 하우스볼로는 세계 1등 선수도 쉽지 않다.
터키 나왔으면 이거 아직 모르는 건데.
오, 마바리 스페어. 마바리 스페어!
<laughs> 고급 스킬, 고급 스킬.
형님, <laughs> 사이드 그 기름 없는 데다가 툭 나가지고 그냥 쫄쫄쫄쫄 가는.
맞아, 맞아요. 거기서 스피드 너무 빠르면 찌깔 수도 있어서 지금 스피드 살짝 줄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턱 나서. 아, 이제 7번 핀까지 아주 완벽하게 잡으시는 모습. 공격적으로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핀 하나하나 방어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좀 공격적으로 쳤으면 좋겠어.
저 공격적으로 칠까요? <laughs> 아, 또 안쪽에서 길게 나갔는데, 아! This is Vaporize 조영선.
<laughs> 역시 볼링은 장비 빠릅니다. <laughs> 제가 여기서 한 터키 정도를 혹시 친다 그러면 아직 모르지.
네. 그러면 형님, 요거는 어떠세요? 제가 급 제안이긴 한데 10프레임에는 형님의 장비를 쓸 수 있게끔
네. 아니요, 아니요.
핸디캡 제가 <laughs>
자존심 상해. 저도 하우스볼을 칠 거야.
와! 아, 건들건들 했는데, 아.
아유, 씨. 아, 잘 쳤는데요. 저 12파운드로 9번 핀을 남기는 거면 어느 정도로 회전을 주고 있는지.
<laughs> 아, 요런 거는 이제 no look, no look 스페어 7프레임인데 사실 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언제 어떻게 또 뒤집어질지 모르거든요. 제가 진짜 막 갑자기 막 빵꾸 나가지고 막 생핀하고 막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집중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볼링매니아 채널에서 촬영했을 때 1번 레인에서 제가 해결을 못했어요. 2번보다 백의 움직임이 볼이 더 세게 잡혀가지고 오늘은 아싸리 그냥 확 내려가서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 안쪽만 안 나가면 돼.
더 바깥쪽 나가도 돼요.
겉할 것 같은데?
아, 잘 쳤다. 인정, 인정. 오늘은 내가 봤을 땐 내가 vaporize를 쳐도 <laughs> 좋은데?
네. 제가 사실 그날 이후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때 이제 살짝 또 살짝쿵 티칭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필요했던 티칭이었거든요.
네.
제가 가장 못하는 게 미리 내리는 걸 못해요.
아, 답답이.
근데 그러니까 이게 동호인의 마인드가 뭐냐면은 이제 선수들은 내가 원하는 곳에 놀 수 있는 확률이 동호인보다 확실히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산하기가 조금 단조로운데 저 같은 경우는 아, 내가 저기 정확하게 못 넣는데 그 이동하는 게 의미가 있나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옮겼는데 안쪽을 놔야 되는데 갑자기 바깥쪽을 놨다.
갑자기 왔다. 그러면 이제 갑자기 빵꾸 나니까.
연습을 해야 돼. 나도 지금 하우스볼 연습 해야 되겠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 영상을 계기로 하우스볼 도전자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무시하지 마. 아저씨 무시하지 마. <laughs>
오, 잘 쳤어. 와! <laughs>
볼링은 보여줄 때 보여줘야 돼요. 야, 저걸 어떻게 두 번이나 남기지? 회전 없네.
하늘에서 유튜브 예능신이 내린 것 같습니다. 한 게임에 오!
아,
와! 아니, 한 게임에 두 번이나 마세라티가 남는 거는
예. 이거는 오늘 로또 사야 되는 거지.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올이 잘 팔리겠네. 야, 이거 어떻게 마세라티를 두 번이나 남기지?
마세라티가 두 번이나 났습니다.
어?
개안 쪽인데?
아, 미리 남겨줬어야지. 저는 마세라티 3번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크랭키한입니다. 영선이 형과의 대결 중에 7텐이 섰어요. 잡아볼게요.
내려오세요.
어림없습니다.
네.
<laughs> 아직 모르네.
아니죠.
<laughs>
다치면 189에 가터를 두 번 한번 해야 되는데.
어떻게 뭐 90프레임 베이퍼라이즈로 가시겠습니까, 그러면?
아니, 테이핑도 없어가지고. 네, 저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laughs> 끝까지 하우스볼로.
네.
좀 더 걸었어.
야, 쫑 봐야 돼. 저거는 치고 쫑 봐야 돼. <laughs> 아, 오늘 마세라티 두 번이 나의 발목을 잡네.
네.
아쉽다, 아쉽다.
와.
아우, 크랭키한이 이 볼 모션이, 어우, 이게 배운 볼링하고 안 배운 볼링하고 달라.
저는 약간 배운 티가 나나요, 그래도?
아, 배운 티 나죠. 네. 이 볼링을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의 그러니까 자세부터가 달라요. 그래도 야, 이거 어디 찾아가서 청소하면서 배운 느낌이 나.
아, 그런 느낌이 나요?
<laughs> 다치면 189점이네요.
네, 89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미 오버가
오바죠.
됐습니다.
네.
영선이 형은 오버 때리는 남자.
나 진짜 짜증나네요.
<laughs>
지금 다리 떨고 있잖아요. 나 지금 떨고. <laughs> 아이고. 아이. 장비가 중요하다. <laughs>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올 중요하다.
근데 이게 하우스볼은 솔직히 직구가 내가 봤을 때는 최고야.
그쵸? 최고죠.
예.
마지막에 직구로 보여주시나요?
예, 그러면은 빠질 수 있으니까 컨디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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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셔너.
<laughs>
예, 볼링 장비 중요하다. 예.
사실 저거 썼으면 마세라티 안 남았을 거예요. 오! <laughs> 45km 찍히지 않을까요?
40 정도 찍히지 않을까? 40 정도? 예, 저게 짱이다.
이제 하우스 41km.
예. 41, 41.
저번에 오스크고 와가지고 빨리 50km 찍어요?
한 50km 찍더라고. 예.
와, 진짜.
거의 진짜 50km 찍더라고. 실제로 보면 <laughs> 진짜 뿅딱이에요.
예. 네. 뿅딱이에요?
예, 뿅딱!
뿅!
<laughs>
<laughs> 아, 이야. 진짜 이상하게 쳤는데, 와, 저 베이퍼라이즈가 볼 모션이 제가 진짜 막, 이거는 뽀리했죠?
저거는 볼이 했다, 볼이. 예, 볼이 했다.
요거는 진짜 뽀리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팔다리 다 잘라놓고서는 지금 대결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나 오늘 자신 있었거든.
<laughs>
내가 하우스볼로 <laughs> 대결 요청 다들 들어왔을 때 그래도 한 200은 쳤거든요. 아, 오늘 마세라티가
와, 이거예요, 이거. 미리미리 조금 내려서 4번이 남는 사태는 피해야 된다라고 항상 하셨는데 그거를 또 못했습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쳤거든요.
그게 이제 실투를 했기 때문에 못 내린 거야. 정확하게 쳤으면 아, 두껍다 하고 내릴 수 있었는데 실투해서 얇았으니까 그대로 친 거지.
그쵸? 맞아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크랭키한 214점 대 팔다리 다 잘린 <laughs> 조영선 선수 168점으로
장비는 중요하다.
진짜 볼링의 장비가 중요하다는 걸 제가 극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거든요, 사실.
왜냐면 이게 심적인 거거든.
그쵸?
왜냐면 같이 하우스볼로 친다 했으면 또 더 잘 나왔을 수도 있어.
그치?
근데 이게 장비의 갭이 지금 너무 커지니까 이게 <laughs> 확실히 어려워지네.
크다는 맞아요. 왜냐면 볼링공도 완전 최신형 볼링공의 최상급 볼링공을 제가 치고 있고, 그만큼 볼링에는 장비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런 장비를 열심히 개발하고 만들고 계신다. 새롭게 나오는 상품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우리 볼링계 발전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졌잖아요.
네.
우리 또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올을 또 우리 6개 세트를 또 5명 이렇게 댓글 추첨하는 거 어떤가? 예.
6개 세트를 5명에게 총 30장을
6개 세트를 5명. 예. 30장. 예.
우리나라 볼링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영선이 형님 덕분에 유튜브 하면서 힘들기도 하지만 항상 힘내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원도 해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셔가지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제가 크랭키한 채널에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재밌는 컨텐츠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저희 제품 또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기회를 저한테 주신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저는 이 편집이 쉽지가 않아요. 예, 이 개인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예, 많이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 한 분이라도 볼링을 더 이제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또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도 열심히 달려가 볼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컨텐츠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다른 해외 브이로그 컨텐츠도, 네, 또 다른 뭐 싱가폴, 뭐 지금 일본 막 약간 이 오고 있거든요, 입질이.
최근에 몽골 갔다 오셨잖아요. 그래요?
이제 새로운 컨텐츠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사실 제가 영선이 형님께 이제 좀 무리한 부탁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우스볼로 대결을 하자는 것 자체가 못된 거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건 컨텐츠인데요, 뭐. 네.
근데 이렇게 흔쾌히 응해주시고 이렇게 나와서 좀 재밌게 또 마세라티 두 번이나 세워주시고 해가지고 <laughs> 볼링매니아 스토어뿐만 아니라 유튜브 채널, 뭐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우리 엄마 빼고는 다 구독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볼링매니아 여기 여름에는 또 여기 성지니까 정말 시원해요. 좀 촬영을 하는데도 땀이 한 방울 안 나거든요.
아우, 시원하죠.
네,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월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면서 제가 댓글에 영선이 형님께서 이벤트로 제공해주신 세탁이 가능한 볼링매니아 극세사 볼타월 6개 세트를 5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 컨디셔너도 5개 추가해드릴게요. 그러니까 5명 더.
5명 더 해가지고 총 10분께 핸드 컨디셔너까지.
예, 예. 10분께. 예.
이거 핸드 컨디셔너 요거 저 없으면 시합 못 다니거든요. 진짜 중요한 건데 요거 안 써보신 분들이 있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한번 이벤트 참여하셔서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3개 지금 35,000원 또 10,000원 할인 진행하고 있으니까.
3개에 원래 45,000원인데 15,000원씩 3개를 묶음 세트를 사면 10,000원을 할인해서 35,000원에 하는 행사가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오늘도 저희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영선이 형님과 컨텐츠를 촬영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좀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